안녕하세요. 중년사랑 발전소입니다. 여러분은 사람이 느끼는 쾌락 중에서 가장 강한 쾌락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쾌락 중 가장 큰 쾌락은 사랑하는 사람과 잠자리에서 절정을 느끼는 그 순간이 가장 행복하고 쾌락의 강도도 가장 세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내 파트너와 가장 강한 쾌락을 매일 느끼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내 파트너가 더 안달내는 침대의 기술, 아직 모르셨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내 파트너가 쾌락에 빠져서 더 안달내는 침대의 기술. 1966년 마스터스와 존슨이라는 부부가 여자 310명과 남자 382명을 모집하여 잠자리를 가지는 행위에 대해 연구하고 관찰했습니다. 지금은 성에 대해 연구하고 전달하는 매체가 많아졌지만 오 선생님을 만났을 때와 절정기에 생기는 신체의 변화 이런 것은 1966년도에 마스터스와 존슨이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분석하기 전에는 없었다고 합니다. 1966년에 처음 연구가 이루어졌다고 하니 성과 관련된 역사는 별로 길지 않은 것이죠. 우리들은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그저 동물처럼 막 행동했다면 이제는 예전보다 체계적이고 과학적으로 어떻게 해야 관계를 더 잘하고 더 많이 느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연구되고 있으니까요. 좋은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서 나이와 상관없이 오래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생겼습니다. 마스터스와 존슨 부부는 잠자리를 가질 때 크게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을 단계별로 나눴습니다. 이 단계들을 잘 알고 있어야 내 파트너를 감동시키고 서로가 만족하는 잠자리를 가질 수 있겠죠? 오늘은 이 변화들을 단계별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의 성반응 단계는 4단계로 나눠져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몸이 달아오르고 반응이 오는 흥분기, 두 번째는 그 흥분이 유지되면서 서서히 올라가며 극대화되는 고조기, 그리고 세 번째는 그렇게 달아오르고 흥분한 몸이 쾌락을 경험하는 절정기입니다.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죠. 최고의 순간을 경험하는 절정기를 지나고 마지막 네 번째 해소기 단계에서 절정기 때의 흥분이 몸에서 빠져나가고 서서히 원래의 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사람의 몸은 잠자리를 가질 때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단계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 단계들을 어떻게 해야 잘해서 내 파트너가 쾌락에 빠져서 안달나게 할 수 있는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쾌락의 4단계 기술. 첫 번째, 흥분기. 흥분기는 이제 사랑을 나누기 시작하는 첫 번째 단계로 몸이 막 뜨거워지고 마음이 흥분되기 시작합니다. 남성들은 자신의 소중이의 반응이 오며 소중이가 커지게 되고 여자들은 그런 여러분을 맞이하기 위해서 몸이 푹 젖어들면서 정성스러운 손님맞이 준비를 하게 됩니다. 남성들의 소중이가 커지는 것처럼 여성들도 중요한 그곳에 혈류가 모여 팽창하면서 커지고 단단해지게 됩니다. 남성분들은 적당히 촉촉해지고 그곳이 부풀어 오른 것을 확인하면 이만하면 준비운동은 충분하다는 생각에 바로 여성의 동굴 속으로 들어가는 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급하게 들어가게 된다면 여러분이 상상했던 내 파트너를 감동시키고 파트너와 함께 만족스러운 사랑을 나누는 상황은 날아가 버리게 됩니다. 여자는 정신적으로 준비가 되고 흥분해야 신체적인 쾌감으로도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이 열려야 몸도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흥분기 단계에서는 신체의 준비도 중요하지만 여자의 마음을 준비시켜서 제대로 쾌락을 즐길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는 서둘러 동굴 탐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파트너와 조금의 여유를 가지고 사랑의 언어를 주고받으면서 따뜻한 손길로 여성의 몸 곳곳을 어루만져줘야 합니다. 이렇게 파트너의 몸과 마음을 준비시켜야 나중에 절정기에서 서로가 만족하고 행복해지는 황홀한 잠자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흥분기는 황홀한 잠자리를 가질 준비를 하며 남녀의 몸에 신체적인 변화가 생기고 마음의 준비를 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고조기입니다. 고조기는 절정의 순간을 느끼기 직전의 단계입니다. 이 순간에 남자의 소중이는 가장 단단하게 유지되며 여자들의 사슴은 최대로 부풀어 오르고 동굴 입구에 피가 몰리면서 수축하며 입구가 좁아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이가 들어올 때 입구가 수축하며 조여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남성들은 이 느낌을 알고 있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서 쾌락을 만끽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준비가 빨리 끝나고 바로 본 게임에 들어가도 문제없는 반면 여자들은 그 느낌이 천천히 오기 때문에 이 시간의 차이를 잘 이용하셔야 합니다. 여자가 만족하기 위해서는 평균적으로 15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평균적으로 5분이면 쾌락을 경험할 수 있죠. 이때 차이가 나는 10분의 시간을 못 참고 훅 들어가게 되면 여성은 천장만 바라보며 지루한 잠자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이 10분의 시간 동안 여자를 예열시키고 흥분도를 끌어올려야 여자를 감동시키고 만족시켜서 서로가 만족하는 다음에도 또 하고 싶은 잠자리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약 1000명의 기혼 남녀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부부관계를 가질 때 무엇을 바라냐는 질문에 58%의 여성이 애무를 조금 더 많이 해주길 원한다고 대답했습니다. 피가 끓어 빨리 들어가고 싶으시겠지만 조금만 참으시고 같이 전이 과정을 즐겨보세요. 정성스러운 애무만으로도 여자는 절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나는 10분을 잘 끌어올려서 최대한 서로가 만족하는 단계가 바로 고조기입니다. 이 고조기만 잘 인내하고 정성을 들인다면 여자가 감동하고 더 안달내며 다음에도 또 하자고 하는 황홀한 잠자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절정기. 함께 극강의 쾌락을 경험하는 그 절정의 순간입니다. 남녀가 함께 쾌락을 느끼는 시간이기도 하지요. 그 극치감이 최고조로 도달해 너무나 행복하고 황홀한 순간입니다. 이렇게 둘이 함께 사랑으로 느낄 수 있는 극치감은 몇 초밖에 되지 않지만 그 몇 초의 시간이 나머지 삶의 활력을 불어 넣어줄 만큼 완벽하고 행복한 시간이 되는 것이죠. 내 파트너도 절정을 경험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통은 동굴 입구가 수축하며 정신이 혼미해지면서 몸에 크고 작은 경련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때 허리가 활처럼 휘기도 하고 그러면서 상대방을 아주 세게 끌어안고 그렇게 여운을 조금 더 길게 느끼고 싶어 하죠. 우리 남성들의 경우에는 절정의 순간이 끝나면 한순간에 흥분이 식으며 소위 말하는 현자타임에 들어가게 되지만 여자들의 자극은 한 번에 끝나지 않고 적절한 자극만 계속해서 준다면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절정을 느끼는 멀티 오 선생님이 올 수도 있습니다.
동굴에서 느끼는 절정과 다르게 동굴 입구에서 느끼는 절정이 더 쾌감이 크다고 하니 여러분 오늘 밤 관계를 가질 때 내 파트너에게 절정의 순간을 여러 번 선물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마지막 네 번째 해소기. 남자들은 절정의 순간이 끝나면 빠르게 흥분이 식지만 여자들은 남자와 다르게 5분에서 10분 정도까지 몸 안의 절정의 순간에 느꼈던 감정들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때 남성들이 등 돌려서 휴대폰을 보거나 담배를 태우며 자기는 볼 일 끝났다는 듯이 행동하면 아무리 앞에 단계들을 잘했다고 하더라도 내 파트너를 감동시켜서 다음에도 또 하자고 먼저 안달나는 그런 상황을 겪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여성들에겐 사랑을 나누는 순간만큼 사랑을 나눈 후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 단계까지는 육체적인 스킨십의 성격이 강하지만 마지막 해소기 때는 정신적으로 교감하고 감동시켜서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완벽하게 만족스러운 상태가 되는 최고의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을 나누고 난 후에 파트너를 끌어안고 잠시 사랑의 단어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한다면 내 파트너는 황홀했던 이 순간을 잊지 못하고 다음에는 안달이 나서 먼저 하자고 애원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여러분을 위한 작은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맥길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사랑을 나눌 때와 음악을 들을 때 그리고 맛있는 것을 먹을 때 모두 쾌락과 흥분의 호르몬인 도파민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맥길 대학의 교수는 이렇게 말했죠. 음악은 심장 박동과 호흡을 끌어올려 잠자리를 더 즐겁고 신나게 만듭니다. 관계를 가질 때 적당한 음악을 틀어놓고 해보세요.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운 잠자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잠자리를 가진 지 얼마 안 됐거나 어색하고 긴장될 때 음악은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단 모든 노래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갑자기 헤비메탈 같은 노래를 틀어버리면 당연히 분위기가 순식간에 싸늘해지겠죠? 전문가들은 잠자리 할 때 배경음악으로 편안하고 익숙한 음악을 추천합니다. 괜히 섹시한 노래를 찾겠다고 낯선 음악을 틀 필요는 없는 것이죠. 평소에 두 분이서 자주 듣던 익숙하고 편안한 음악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밤은 익숙한 음악을 배경으로 더욱 풍성하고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내 파트너가 쾌락에 빠져서 더 안달나게 하는 기술들을 단계별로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결국 사랑은 육체적인 만족과 정신적인 감동이 함께해야 서로가 만족하는 황홀한 잠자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사랑을 나눈 후 정신적인 교감을 나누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내 파트너가 감동하고 만족해서 다음에도 먼저 하자고 안달내는 행복한 사랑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중년사랑발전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성생활을 응원합니다.